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입니다. 인트로 짧게 가겠습니다. 오늘 군대에서 저와 동기 관계였던 두 동생들이 오랜만에 이제 저를 보러 서울에 온다고 합니다. 정확히 저를 보러 온다는 거라기보다는 같이 운동을 하러 오는 건데요. 어, 둘 다 운동 굉장히 좋아하는 동생들이고 제가 다니고 있는 헬스장이 기구도 많고 제가 운동을 좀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부위는 팔 그리고 가슴이고요. 어, 완전히 찢어버려가지고 그 친구들 다음날 팔 아예 못 쓰게 만들어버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운동하러 함께 가시죠. 아, 네. 밖에 나왔습니다. 음, 헬스장으로 가는 길이고요. 날씨가 굉장히 어, 굉장히 좋네요. 보면은 여기가 석촌호수 근처인데 어, 벚꽃 이제 다 떨어지고 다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이제 음, 벚꽃 저랑은 뭐 상관없는 일이기 때문에 아, 오히려 잘 된 것 같네요.
안녕하십니까. 아, 백만 유튜버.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첫 번째 종목으로는 저는 벤치프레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아무래도 가슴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운동이 벤치프레스고 어, 흔히 잘 아는 삼 대 운동 중 하나이기도 하죠. 어, 그래서 저는 가장 첫 번째 운동으로 벤치프레스를 선택을 하였고요. 바로 고중량을 다루는 것은 아직 예열되지 않은 근육에 부상을 줄 수도 있고 여러모로 안 좋기 때문에 어, 우선은 고중량을 다루기에 앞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원판을 끼지 않은 빈 봉으로 대략 열다섯 개 정도를 진행을 해서 본 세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근육을 예열시키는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함께 운동을 하는 동기들도 저처럼 빈 봉으로 워밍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운동은 제가 평소에 가슴 운동을 할 때 진행하는 루틴대로 그대로 가기로 하였고요. 이렇게 빈 봉으로 벤치프레스를 시작을 해주면 자세를 교정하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근육 예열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어 앞으로 진행하게 될 본 세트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동기 중 한 명이 엄지를 사용하지 않는 thumbless 그립을 사용하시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그립을 사용하게 되면은 무게 손실 없이 가슴으로 바로 무게를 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무게가 무거워질수록 부상을 당하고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추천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워밍업을 모두 마친 후에 본 세트를 진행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이십 킬로그램씩을 끼워서 육십 킬로그램로 먼저 시작을 해주는 편이고요. 제가 운동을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무거운 무게를 치면은 당연히 다칠 수도 있고 제가 들지 못할 수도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육십 킬로그램로 시작을 했습니다. 개수는 열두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세팅을 해서 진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언급한 thumbless 그립을 사용하는 친구인데요. 빈 봉으로 진행했을 때는 어, 제가 thumbless 그립으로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별말을 하지 않았는데 본 세트를 들어갔을 때는 안전을 위해서 thumbless를 하지 말고 어, 제대로 봉을 엄지를 활용해서 잡아라 라고 조언을 해주어서 이렇게 수정을 한 후에 운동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면은 당연히 사람들마다 운동 수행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무게 조절은 필수입니다. 내 친구가 이만큼을 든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들다가 큰 부상을 입을 수 있고요. 본인이 들 수 있는 무게로 안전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일한 무게로 한두 세트 정도를 더 진행한 후에 어, 원판을 양쪽에 십 킬로그램씩을 더 추가하여 총 팔십 킬로그램로 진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벤치프레스를 하는 거다 보니까 힘이 많이 빠져서 조금 많이 힘겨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앞서 설명해드렸듯이 본인에게 적합한 무게를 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어, 왜 중요한지는 어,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네? 왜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뭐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깔린 거 맞고요. 이 이후로 어느 정도 중량이 있는 무게를 다룰 때는 서로 보조를 이렇게 해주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운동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적어도 십 회 이상은 할 수 있는 무게로만 이제 운동을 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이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오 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고중량 운동을 해보는 것도 어, 스트렝스를 키울 수 있는 데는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혼자 운동을 할 때는 너무 무리할 시에 아까 저처럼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스미스 머신을 활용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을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깨가 과도하게 앞으로 마중을 나가면서 벤치프레스를 분명 하고 있는데 어깨가 아프고 상부 흉근이 펌핑이 돼야 하는데 전면 어깨가 커지는 그런 현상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를 할 때 보시는 것처럼 어깨를 뒤로 빼고 가슴을 열어준다면은 어깨 개입을 최소화시킨 상태에서 가슴에 고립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타겟팅하고 싶은 부위에 집중적으로 자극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가슴을 열어주는 동작에서
만약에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인다면 허리에 굉장히 큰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아치형을 너무 과하게 만든다는 느낌보다는 가슴을 열어준다는 가벼운 느낌으로 자세를 잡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운동은 시작을 하기 전에 세팅을 해놓는 것이 거의 절반 이상을 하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상당히 중요한데요. 제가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세팅을 한 후에 운동을 진행했을 때 가슴 상부의 움직임을 잘 보시면 굉장히 자극이 잘 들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죠. 만약에 어깨가 앞으로 나왔었다면 어깨로 자극이 다 새어 나갔을 것입니다.
흉근 중에서도 상부 흉근이 상당히 키우기가 어려운 근육이고 또 사람들이 그 중요성을 생각보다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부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옷을 입었을 때 상당히 이쁘지 않은 핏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훈련시켜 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외에도 각종 머신들을 활용해서 가슴을 마무리하고 어, 이후에 팔 운동으로 넘어갔습니다.
여러분, 이제 점점 날이 더워지고 여름이 되어가고 있죠. 따라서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두꺼운 팔을 만들어야겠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팔 운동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은데 두꺼운 팔을 갖게 된다면 허리가 동시에 얇아 보이는 효과도 가져오기 때문에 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불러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벨 컬을 진행할 때는 팔꿈치를 뒤로 고정을 시키고 오직 이두근으로만 무게를 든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바벨 컬을 마친 후에 바로 벤치를 활용해서 삼두에도 동일하게 자극을 주는 편입니다. 이두와 삼두를 묶어서 함께 운동을 해준다면 두꺼운 팔을 만드는 데 보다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벨 컬을 진행할 때 팔꿈치를 뒤로 고정시키는 것에 대한 이유가 반동을 최소화시키고 오직 이두근으로만 무게를 다루기 위함도 있지만 바벨을 최대한 몸에서 멀리 떨어뜨리지 않기 위함도 있습니다.
바벨 몸을 붙여. 그렇지.
바벨 컬을 진행할 때 바벨을 몸에서 최대한 가까이 유지를 해야만 이두근에 강한 수축과 이완을 줄 수 있는데요. 저는 바벨 컬을 진행할 때 바벨이 자연스럽게 제 몸에서 멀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거울이나 벽에 몸을 가까이 댄 후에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 앞에 벽이나 거울이 있기 때문에 바벨이 몸에서 멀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펌핑 상당히 잘 올라오고 있죠? Free weight zone에서의 운동을 마치고 곧바로 케이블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이두와 삼두 운동을 할 때는 이렇게 바벨 및 덤벨을 활용해서 자극을 먼저 준 후에 케이블을 활용해서 마무리를 해주는 편인데요. 케이블은 시작점부터 끝부분까지 동일한 무게가 적용이 된다는 포인트를 살려서 반동을 최소화하면서 모든 구간에서 무게를 골고루 느끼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가슴 운동에 이어서 팔 운동마저도 모두 마무리를 하고 군대 체력단련실에서만 매일 같이 운동을 하던 동기들과 이렇게 좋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니까 아, 정말 더 맛있네요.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네, 운동을 마치고 어, 단백질 보충하러 가겠습니다. 오늘 운동 소감 어떠셨나요?
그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잘 가르쳐줘요. 짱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시죠? 만족하셨나요?
단
네, 저는 완전 만족합니다.
다음에도 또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번외편. 군대에서 현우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잘생겼어요. 매일매일 봐도
약간
어, 음,
새로 잘생긴 게 최고야, 역시.
멋진 형아죠, 좀. 멋진 형아.
어, 자, 군대에서 에이스였나요? 아니면 약간 폐급이었나요?
아, 조커 느낌이 아닐까.
그게 무슨 뜻이죠?
에이스이면서도 뭐 다른 면에서도 잘하고.
음, 음, 뭔 개소리야.
음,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끝.